안녕하세요, 하은이에요. 오늘도 3살 영상을 공개합니다. 3살 때 고기리 애니멀 카페에 간 영상이에요.
얘가 양이야. 얘 이름이 뭐라고?
양.
양.
할머니가 당근이 양한테 주고 있어요.
응, 하은이가 줘봐.
저도 줘볼게요.
손을 잡고 물면은 넋 놔줘요.
응.
할아버지는 걱정이 많아요.
나
잘했어.
얘도 줘야 돼. 맞아. 고루고루 줘야 돼. <laughs>
자나봐.
자나 봐.
사슴한테도 당근을 줘볼게요.
사슴. 얘 이름이 뭐라고? 사슴.
뿔이 살짝 무서웠어요. 근데 사슴은 당근을 안 먹네요.
까만 토끼랑 하얀 토끼야.
응?
여기 있는데
이거 어떻게 하지? 가만있어 봐. 할머니가 더 뒤로 밀어줄게. 애들 먹게.
가 너무 귀여워요. 깡충 깡충.
자, 일로 오면 이제 먹을 거야.
까만 새끼 온다.
온다.
이걸로 한번 꼬셔봐.
어?
자자자자. 여기 왔다.
됐다.
왔다. 왔다.
토끼가 드디어 먹었어요. 하얀 토끼도 좋아요.
하얀 토끼도 주고 올게.
사이좋게 먹는 걸 좋아해요.
하은이가 줘봐, 내려서.
내려서 줘볼까, 하은이가? 왔다.
어, 하얀 새끼 왔어.
하얀 토끼 왔다. 이쪽으로 유모차 해서 손.
응.
토끼는 당근을 너무 잘 먹네요.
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
<laughs> 응?
어머, 뺏어 먹어.
우와, 서로 먹겠대.
끝에. 고마워, 하은아. 고마워. 고마워, 고마워.
<laughs>
있어. 고마워.
새한테 먹이를 주었어요. 할머니도 긴장되나 봐요.
어, 잘했다.
너도 먹어.
아니. 응.
뒤에 거북이가 나왔다. 거북이 좀 빠른데?
가까이 이렇게.
응.
어휴, 얘는 입이 착하다. 이빨이 착착착.
하은아, 말도 먹고 싶대.
어이구, 말이.
말이 입을 내밀어서 먹고 싶어서.
자, 말도 한 번만.
조심.
<laughs> 불쌍해.
불쌍하잖아.
말 무서워?
그래, 그럼 얘 양만 주자. 얘도
우와, 이거 하얀 토끼만 있는 곳이네.
맘마 주시오.
하얀 토끼가 너무 귀여웠어요.
와, 우리 하은이가 엄마 같아. 엄마 같아. 맘마, 토끼를 막 맘마를 줘.
나도 귀여워.
이거 고루고루. 그래, 그래.
응.
나도.
이리 와, 너도 줄게. 이리 와. 야, 여기 있다. 이리 와. 얘네들은 다 주는가 봐.
응.
얘네만 주자.
이제 안 먹어?
어떻게 할까?
흥.
<laughs> 조심해서 줘. 얘네도 얘네 먹고 싶대.
작은 애 주고 싶었어?
어휴.
기니피그가 먹으려고 줄을 서 있어요.
많이도 왔어. 얘부터 주자.
일어나라. 옳지. 또 주자.
배고픈가 봐. 배고프다.
꺼내봐.
예.
쟤 주고 싶어? 쟤 앞으로 오면 또 주자. 온다.
응.
나왔다. 얘 줘.
누나가 털어줄게.
아유.
여기 있어. 뺏었어. 대단한데?
너무 많네. 잘라줘야겠다.
손 조심.
길게 줘야 돼, 길게.
뺏기지 마, 이거는. 얘 큰 애도 한 번씩 줘.
비눗방울 놀이를 했어요. 왜 안 자라지? 비눗방울 무리해서 그런가 봐요. 얘가 잘 먹는다.
<laughs> 풀이 다 먹었어.
네. 너의 많이 줘야 돼.
어.
근데 맘마이 참.
아저씨 저 우유 좀
먹어.
먹어.
사이좋게 먹어라.
너 귀여워요.
귀여워? 하나 거북이.
쟤 뭐야?
놀랐어.
늘 돌아댕겨.